많은 분들이 놀랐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어떤 면에서 놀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주 어선원들에 대한 이러한 인권 침해는 너무나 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손이 빠른 사람을 좋아해요. 손이 느리면 시발놈이에요. 그들이 주는 건 보너스가 아니에요. 매일 소처럼 개처럼 사는 대가예요.
가해자를 엄중 처벌하라! 피해자 긴급구제 즉각 이행하라!
그런데 한국에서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노동 착취와 끔찍한 인권 침해였습니다. 이들에게 욕설은 일상적이었고 어, 흉기를 가지고 협박을 했고 폭행하고 또 상습적으로 성추행을 하고 심지어는 바다에 빠뜨려 생명의 위협을 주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강제노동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업장에서 노동 착취와 인권 침해를 당해도 그 사업장을 떠날 수 없는 것이 강제노동 아닙니까? 탈신고를 해버린다, 본국에 보내버린다 라고 협박을 하면서 노동 착취와 인권 침해를 일삼았습니다. 선주와 선장이 한 것이죠. 그렇지만 정부의 묵인과 방조가 없으면 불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선원들은 노동시간에 제한 없이 노동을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노예다라는 말입니다. 노예처럼 대우해도 좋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업장 변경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